문제에 1 ABC가 이 순서대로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은 등비 중항을 갖다 적용할 수도 있지만 미지수가 3개나 있으면 조금 불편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서 공비가 R이라고 했으니까 너가 1이고 그러면은 A 같은 경우에는 1에다가 R을 한번 곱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A는 내가 R이라고 쓸 거고 B 같은 경우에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 또 R을 한 번 더 곱해주면 되잖아. 그럼 B는 내가 뭐라고 할 수 있어? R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 C는 뭐라고 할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 방식으로 R 세제곱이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뭔가 처리하면은 뭔가 깔끔하게 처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B에다가는 R제곱 그리고 A에다가는 R, C에다가는 R 세제곱 갖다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로그 3의 R의 제곱은 로그 R의 R의 세제곱 이렇게 처리가 되죠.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 뭐 돼요? 3 이렇게 떨어뜨리면 로그 R의 R은 1이니까 뭐가 됩니까? 그리고 뿅. 너도 아래로 떨어뜨릴까? 이렇게 아래로 떨어뜨려 주게 되면은 2 로그 3의 R 이게 뭐가 된다? 3이 된다. 간단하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로그 3의 R이 뭐가 돼요? 2분의 3이 되고 여기 밑에 있던 거 넘겨주게 되면은 R은 3의 2분의 3제곱 이렇게 나오겠잖아. 아니? 그러니까 루트 3의 세제곱이라는 거죠. 루트 3의 세제곱 이렇게 처리해도 되고 뭐 어떻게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니 문제에서 뭐 구하래죠? 아, A 구하래? A는 뭐야? A는 R이네. 뭐야? A가 R이니까 아, A는 너구나. 루트 3의 세제곱은 3 루트 3 이렇게 쓰면 답이네. 간단하네요. 네. 585번입니다. 쟤는 순서대로 등비고 아래 건 순서대로 등차래. 등비중항하고 등차중항을 그냥 써먹는 문제가 되겠죠. 등비중항 공식, 가운데 거는 양쪽 끝에 거, 가운데 거 제곱은 양쪽 끝에 거 곱한 거다. A 제곱은 뭐가 된다? 2b가 된다. 간단하죠? 등차중항 공식, 가운데 거 두 배 하면 양쪽 끝에 거 더한 거랑 똑같다. 2b는 뭐가 된다? 2b는 A 더하기 12가 된다. 둘이 그냥 연립하면 되잖아. 맞니? 뭐야? 2b가 A 제곱이래. 여기다 집어넣을까? 여기다 집어넣을까? 2b를 뭐라고 바꾸면 된다고? 그냥 A 제곱이라고 바꾸면 된다고. A 뭐야? A 제곱은 A 플러스 12. 그러면 A 제곱 빼기 A 빼기 12는 0. 아, 2차 방정식 A는 얼마? 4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문제 좀 읽어보면은 여전히 내 양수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그냥 A는 4가 되겠구나. 뭐 구하래지? A랑 B를 구해야 돼? A가 4면은 A에다가 4를 집어넣으면은 2B가 16이 되니까 B는 8이 되네요. 그러면 A 더하기 B는 12구나. 이렇게 단순 계산 문제입니다. 안 어렵죠?
네, 586번 풀어보겠습니다. 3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 3차 방정식의 세 실근이 등비수열이래. 그러면은 그 세 실근의 미지수를 내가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식을 세우고 나서 등비수열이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했다고 했을 때 등비중항 공식을 이용할 수도 있다. 그럼 근데 그런 미지수가 몇 개가 돼버려? 세 개가 돼버리지. 그럼 약간 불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 세 수가 등비다 그런 멘트가 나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볼 수도 있어. 어떻게? 첫 번째 거를 A, 두 번째 거를 AR, 그리고 세 번째 거를 AR 제곱이라고 해주게 되면은 세 개가 나왔지만 미지수는 몇 개가 됐어요? 두 개만 나오게 되잖아. 그래서 미지수를 뭔가 줄이는 방식으로 식을 세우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반드시 그런 건 아니야. 근데 그럴 수도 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 괜찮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이거 활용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할 건데, 쓸뿅. 뭐야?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는 0의 세, 근, 알파, 베타, 감마에 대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뭐가 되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요. 다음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얘는 뭐가 되죠? a분의 c가 되고요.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 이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분의 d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머릿속에 있어야겠죠? 맞습니까? 요거 이용할게. 보니까 지금 A, C, D가 문제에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A랑 C 이용한 공식 요거, 그리고 A랑 D 이용한 공식 요거, 요거 세 개를, 요거 두 개를 먼저 이용하겠다는 거지. 맞습니까? 근데 요것보단 요게 좀 더 간단하잖아. 그래서 아래 거 먼저 좀 처리하도록 할게요. 알파, 베타, 감마. 그러니까 세 개를 곱한다는 거야. 세 개 곱하면은 A가 몇 개 돼? 세 개 되고 R이 세제곱이 돼. 그래서 세수곱, 세근 곱부터 처리해주게 되면 세 개 곱하면 됩니다. 곱해보세요. 그러면은 A 세제곱, R 세제곱이 되는데 얘는 지수법칙 좀 하면은 AR의 세제곱이 된다. 그 결과는 마이너스 A분의 D거든? 그러면은 뭐가 됩니까? 216이 되는데 216은 6의 세제곱인 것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AR이 뭐가 된다? AR이 뭐가 된다? 6이 된다. 요거는 그냥 바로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야. 맞습니까? 그 다음에 나는 얘를 두곱합이라고 얘기하거든. 두수곱의 합, 두근곱의 합, 두곱합. 어쨌든 두곱합. 두곱합 처리해주게 되면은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해서 더하잖아. 그럼 둘이 곱하면은 a제곱 r 더하기 둘이 곱하면은 a제곱 r 세제곱 더하기 둘이 곱하면은 a제곱 r 제곱 이렇게 돼. 맞습니까? 그럼 뭔가 묶어주고 싶지 않냐? 근데 묶어줄 때 그냥 막 너무 통째로 묶지 말고 어떤 느낌으로 주는 게 좋냐면은 얘가 살도록 묶어주는 게 좋거든? AR로 묶어줘 볼까?
AR로 묶어줘 보자. AR로 묶으면은 앞에 거는 A가 되고요. 그 다음 요거부터 쓰는 게 좋겠다. 요거는 AR이 되고요. 요거는 AR 제곱이 돼요. 그래서 요거 A, 요거는 AR, 요거는 AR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그래서 두 곱합 요거 공식 A분의 C, A분의 C니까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156이 되거든요. 근데 AR이 뭐라고? AR이 6이라고. 여기다 6을 이렇게 집어넣어. 6을 집어넣어. 그리고 양변을 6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A 더하기 AR 더하기 AR 제곱이 나옵니다. 그게 몇이 나오죠? 6으로 나누면은 26이 나오거든요. 26이 나오거든요. 근데 A 더하기 AR 더하기 AR 제곱이 뭐냐면은 너랑 너랑 너를 더한 거야. 세근 합이라고. 요게 세근 합이라고. 세근 합이라고. 세근 합은 공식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서 이게 뭐가 되는 거야? 그냥 P가 돼버리는 거지. P가 26이다. 이렇게 한 방에 나와버린다. 이런 느낌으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냥 공식만 적용하니까 답이 나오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 괜찮죠? 100 이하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4개를 선택했을 때 그게 공비가 자연수인 어떤 등비수열을 이뤘으면 좋겠대. 그러면은 일단은 그 서로 다른 4개의 수가 등비수열이다. 식의 세팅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A, AR, AR 제곱, AR 세제곱 이런 식으로 하면 서로 다른 4개의 수가 이제 등비수열을 이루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야. 근데 쟤네들이 전부 다 100보다 작아야 돼. 그리고 자연수가 돼야 돼. 그리고 공비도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러면은 그걸 만족시키는 숫자의 경우의 수는 몇 개인지 그냥 한번 해보는 거거든. 그러면은 그냥 뭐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R은 1이 될 수 없어요. R이 1이 되면 서로 다른 4개의 수가 안 되잖아요. 뭔 얘기냐면 R에 1을 집어넣어봐. 그러면 여기도 A가 되고 여기다 R에다가 1 집어넣으면은 A 곱하기 1이니까 또 A가 되고 A 곱하기 1의 제곱도 1이 되고 A 곱하기 1의 세제곱도 1이니까 R이 1이 될 수는 없어요. 공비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R이 2일 때는 어떤지 한번 체크해볼까? R이 2. R이 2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요. A랑 2A랑 그리고 4A랑 8A가 돼요. 아니? 근데 이 중에서 제일 큰 놈이 누구야? 얘가 제일 큰 놈이잖아. 근데 제일 큰 놈이 뭐가 되면 안 돼? 100보다 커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8A가 100보다 작거나 같다. 요걸 좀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 아니? 이거 풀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A가 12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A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1부터 시작해서 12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맞니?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숫자의 경우의 수가 만약에 A가 1이 되면은 A에다 1을 집어넣어. 그러면 1, 그리고 2, 그리고 4, 8 이런 숫자를 만들 수 있다는 거지. 4개가 지금 공비가 2인 등비수열. 맞니? 다시 A에다가 내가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2, 4, 8, 16 이런 식으로 등비수열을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쫑쫑쫑쫑쫑쫑. A에다가 이번에는 12를 집어넣어보자. A에다 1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저기 12 집어넣어봐. 12, 24, 48, 그리고 96 이런 식으로 등비수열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 맞니? 근데 만약에 A가 13이 되면 A가 13이 되면은 13, 26, 아 힘들어. 13, 26, 뭐야? 52, 52, 그리고 104 이렇게 되면서 100보다 큰 수가 나와버렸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능한 숫자의 경우의 수를 세는 건데 지금 보니까 R이 2일 때 A가 1부터 12까지 가능하잖아. R이 2일 때 A가 1부터 12까지 가능하다고. 뭔 얘기냐면은 R, A에 대해서 R, A에 대해서 R이 2일 때 1, R이 2일 때 2, 그리고 R이 2일 때 3 이런 식으로 R이 2일 때, R이 2일 때 12까지 가능하다고. 그러면 R이 2일 때 가능한 그 숫자의 경우의 수는 몇 개가 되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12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잘 이해됐을 것 같아요. 맞습니까? 그럼 R이 2일 때는 끝났어. R이 1일 때 안 됐고 R이 2일 때 끝났어. 그럼 공비가 자연수니까 R이 3일 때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 R이 3일 때. 여기 R에다가 3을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됩니까? A, 3A, 9A, 27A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니? 그러면은 네가 제일 큰 놈이니까 너가 100보다 작아야 돼. 너가 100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A는 27분의 100보다 작거나 얘는 3점 몇이다. 3점 몇이다. 3점 몇보다 작아야 되니까 가능한 A는 1 아니면 2 아니면 3인 거야. 맞니? 그러니까 여기서도 R, A가 가능한 게 R은 무조건 3이야. 3,1부터 3,2 그리고 3,3까지 가능하다는 거지. 몇 개가 가능한 거야? 여기는 3개가 가능하다. 3개가 가능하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R이 4일 때도 한번 따져보자. R이 4일 때, R이 4일 때 R에다 4를 집어넣어? 그러면 A, 4A, 그리고 16A, 그리고 64A. 아, 이게 100보다 작으려면 A에 1밖에 안 들어가네. A에 2만 들어가도 128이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될 수 있는 거는 A가 1인 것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는 한 개밖에 안 되네. 맞습니까? 그리고 R이 5일 때도 한번 해볼까? R에다 5를 집어넣으면 A, 5A, 그리고 25A, 그리고 15A야. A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없지. A에 1만 들어가도 얘가 100보다 커져 버리잖아. 이때부터는 되는 게 없어. 맞습니까? 되는 거 다 세주게 되면은 몇 개? 여기서 12개, 여기서 3개, 여기서 1개. 총 몇 개 나오죠? 16개가 되는 거야. 그치? 16개가 되는구나. 문제에서 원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16가지. 이렇게 해주면 답이 되겠다. 됐죠?